명절 설 준비 야금야금 조금씩 해놔야지요. 육전 할 거예요. 육전을 이렇게 밑간을 살짝 해놓을 거예요. 오늘은 또 이런 거 할 때는 얌전하게 또 잘도 해요. <laughs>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하고 이렇게 섞어서 밑간을 살살 살살 뿌려놔야 돼. 살살 살살 뿌려. 이렇게. 아휴, 이거 언제 다 할까? <laughs>
안심, 등심, 다른 소고기에도 있지만 한우에만 있는 귀한 고기 진심.
이렇게
가족을 위한 한우에 진심을
육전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요즘 맛있잖아.
맛있게 내일 하려면 오늘 이렇게 살살 준비를 해서 밑간을 살짝 해 놓을 거예요.
피부에 바라는 게 많다는 건 아직 백숙
이거 한 건가? <laughs> 몰라. 이렇게
기업.
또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빨리 하고 또 시장 장을 한번 나가봐야지. 오늘은 무엇이 얼만가. 계란을 한 판 사다 놨는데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판 더 사러 가야지.
아침은 잘 챙겨야지.
드디어 육전 준비 끝. 이제 밑간을 마쳤어요. 이제 가서 잘 갖다가 김치 냉장고 넣어놓고 동태전 사러 가야지.